이번에는 맵의 충돌 영역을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맵을 배치해 놨는데 한번 게임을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여기에 있는 실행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아니면 단축키 컨트롤 R을 눌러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한번 실행시켜 보고 캐릭터를 화살표 키로 이동시켜 볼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돌기둥 보시면은 딱 눈으로 봐도 이동할 수 없어 보이는 지역 같은데 이런 돌기둥 위로도 막 이동이 되잖아요, 캐릭터가. 그래서 어떻게 이 캐릭터가 이런 기둥 위로 지나갈 수 없게 하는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이걸 끄고 여기서 보시면 요 돌기둥이 있는 영역인데 지금 뭐 툴바를 봐서는 따로 충돌 영역을 설정하는 기능 같은 게 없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베이스라는 메뉴가 있고요. 요걸 한번 눌러 볼게요. 요걸 누르거나 F9를 눌러도 데이터베이스 창이 열려요. 그래서 여기 데이터베이스를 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tileset이라고 있거든요. 이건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tileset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각 타일마다 O라는 표시가 위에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없는데 여기 위에서 한번 마우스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X로 바뀌거든요. 다시 한번 누르면 또 O로 바뀌어요. 그래서 옆에 보면 이제 이동 가능이란 버튼이 선택이 돼 있고, 여기서 이동 가능을 선택하고 여기가 O로 되어 있으면은 이 타일은 캐릭터가 올라갈 수 있는 타일이 되는 거고, 이걸 한번 클릭해 가지고 X로 하면은 캐릭터는 이 타일이 배치된 곳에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올라가게 하고 싶지 않은, 캐릭터가 올라가게 하고 싶지 않은 타일이 바로 여기 있죠. 요 부분을 다 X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그리고 요것도 했었죠. 이렇게 여기 있는 기둥하고 네, 요 제단 같은 거 다 X로 해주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 충돌 박스가 설정됐는데 눈으로 봐서는 어디가 이동 가능한 지역이고 어디가 이동 불가 지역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 보기 메뉴 누르시면은 충돌 영역 표시하기란 메뉴가 있어요. 요걸 누르시면은 요렇게 캐릭터가 이동할 수 없는 영역은 빨간색으로 표시해서 알려주게 됩니다. 자, 그럼 영역 설정을 했으니까 한번 플레이 버튼 눌러서 게임 안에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걸 누르면 F9 키를 누르셔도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캐릭터가 나왔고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보세요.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해도 아까 우리가 충돌 영역 설정에서 못 올라가게 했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잘 되죠?